작년부터 우리 뉴마이하우스는 침수, 누수 등을 이십사 시간 어, 대비할 수 있는 팀을 운영 중입니다. 이십사 시간 운영팀은 저희가 이때까지 수백 채 리모델링 했던 건축주분한테 해당되는 사항이지만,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장마철에 어떻게 하면 침수와 누수를 조금이라도 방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지붕과 외벽입니다. 지붕에 어, 함몰이나 또는 마감재 단락으로 인해서 어, 누수가 될 수 있고요. 외벽에 엄청난 큰 크랙으로 인해서 빗물이 또 유입될 수가 있습니다. 우수관을 어, 낙엽들이 막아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지붕에서 또는 옥상에서 내려오는 우수관 통이 이 층 테라스를 통해서 내려가야 되는데, 테라스 부분에 또 우수관이 막혀서 집 안으로 유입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 창문 주변에 있는 코킹들이 경화되고 단락돼서 그쪽으로 또 유입되는 경우가 있고요. 반지하 같은 경우는 지하 출입문 쪽에 물을 막을 수 있는 공간들이 정비가 안 돼 있어서 범람으로 인해서 대량으로 유입될 수가 있습니다. 일 층 실내 누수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옥상에 이 우수관, 빗물들이 이렇게 이 층 테라스 부분으로 흘러서 테라스를 거쳐서 이 테라스에 있는 우수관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우수관이 이렇게 낙엽으로 막혀 있을 때 여기는 이제 물들이 굉장히 모여 있어서 한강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방수층이 완전히 다 깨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모든 물들이 어, 집 전체에 나온 물들이 이쪽에 모여가지고 어, 일 층에 전반적으로 이제, 어, 누수가 돼서, 어, 곰팡이 원인도 되고요. 그다음에, 어, 주택 마감재 단락도 되고, 어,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. 어, 빗물이 들어오는 경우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이렇게 보면 외벽에 굉장히 큰 크랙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빗물이 유입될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위에 보면 창문 틀에 코킹들이 지금 딱딱하게 경화돼서 쩍 하고 갈라졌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통해서 이제 실내로 창문 주변에, 어, 누수, 그다음에, 어, 외벽을 통한 누수, 이런 것들이 장마철에 꼭 점검을 해주셔야 됩니다. 어, 지금 제가 연희동에서 구 년 전에 공사했던 현장, 또 십 년 전에 공사했던 현장 앞에서, 어, 장마철 대비해서 제가 찾아왔다가, 어, 침수 관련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장마철에 누수나 침수, 방수 관련해서는 옥상에 우수 홈통 있죠? 거기에 낙엽이 앉아 있는지, 창문 주변에 실리콘 단락되는 게 없는지, 지하실에 들어가는 진로 부분들이 파손돼서 물이 범람할 수 있는지, 어, 이런 것들을 꼼꼼히 체크해 주시고, 또 외벽에 크랙이 있는지 없는지를 건축주분께서 미리미리 좀 보시고, 어, 간단하게 실리콘을 쏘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우리 고객들 분 중에서 뉴마이하우스에서 공사했던 분들 중에서는 이십사 시간 사무실 전화번호 공이 사이팔 사오오육과 야간에는 제가 이 더보기란에 핸드폰 번호 담당자, 어, 당직 담당자 연락처를, 어, 넣어둘 테니까 언제든지 집이 침수되거나 뭐 누수되거나 누전되거나 그랬을 때 연락을 주세요. 그리고 절대로 집이 어, 비가 범람해서 잠겼을 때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. 분전반을 어, 먼저 차단을 내리셔서 작업을 하더라도 하셔야 됩니다. 그 감전의 위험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꼭 어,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, 긴급하게 어, 찾아뵈서 전문적인 배수 펌프라든지 저희가 그런 장비들이 다 있으니까 저희 고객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어, 그다음에 저한테 고객 공사를 안 했던 단독주택 분들은 꼭 미리미리 제가 지금 어, 주요 부분 어, 말씀드렸잖아요. 그 부분들을 근처의 업체들한테 연락을 해서 어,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월, 칠월 장마 어, 단독주택 계시는 분들, 사시는 분들 모두 다 안전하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